차박캠핑, 초간단 차박캠핑 계마항으로 가고 있습니다. 가마미 해수욕장 지나는 곳은 영광대교입니다. 영광대교. 여기가 계마항입니다. 영광 가마미 해수욕장 바로 옆 계마항이 되겠습니다.
모하비차박 폴딩을 하겠습니다. 왼쪽, 오른쪽 폴딩. 이렇게 평탄화를 하고 매트 깔고 요 깔고 이렇게 이용을 하겠습니다.
갈매기 짱 많아. 갈매기 짱 많다.
여기가 계마항인데요. 계마항의 노을빛, 저녁 노을이 굉장히 이쁘네요. 굉장히 이쁘고요. 여기는 사진차 많이 왔던 곳이에요. 오늘은 여기서 차박을 하면서 저녁과 아침 맞이를 하겠습니다. 네, 여기 유튜버 친구 시은이도 와 있어요. 오늘 여기서 자연산 대하가 1kg에 5만원이었어요. 5만원이었는데 굉장히 크더라고요. 대하가 1kg에 5만원입니다. 현 시세. 캔들 현상까지 있어가지고 일몰이 굉장히 이쁩니다. 일몰이 여기에 일몰 촬영에 명소는 아니지만 아기자기한 항에 올 때마다 매번 다른 풍경을 주네요. 시은TV님 목소리가 너무 좋아요. 몇 학년이세요?
3학년이요.
3학년이요.
초등학교.
굉장히 목소리가 밝아요. 그랬어?
엄마 폰으로 바꿔준대요. 아, 방금 부딪히는 소리 갈매기 부딪힌 것 같은데.
학생이니까 시은이는.
당연히 차겠죠? <laughs> 근데야 올해
충전식이고 접이식 선풍기인데요. 용이하게 잘 써서 이거는 쓰고 있는 거이고 광고하고 무관합니다. 제가 쓰는데 편리해서 리뷰를 해봅니다. 풍력이 굉장히 세거나 그런 정도는 아닌데 차박이나 캠핑 가시는 분들 차 안에 음식물 냄새에 박힐 수도 있잖아요. 환풍기로도 쓰기도 하고 노지에 차 밖에 있다 보면 모기가 무는 경우도 있거든요. 모기도 물리지 않고 그러더라고요. 이렇게 접이식입니다. 펴보면 어떻게 달라지는지 좀 펴보겠습니다. 혼자서 리뷰를 하다 보니까 불편해서 촬영이 원활하지는 않습니다. 완전 접이식인데 이게 이렇게 펴지기도 하고요. 이렇게 펴지기도 하고, 온오프는 여기 버튼을 두 번 누르면 이렇게 돌고요. 바람 세기도 이렇게 있고요. 모기가 사람 주변에 오기는 이 정도 바람이면 못 옵니다. 그리고 이 높이도 조절이 되거든요. 높이는 한 손으로 할 수가 없으니 빼놓고서 보여드리겠습니다. 높이는 어느 정도까지냐면 이 정도로 이렇게 올라갑니다. 이렇게 회전을 잘하고 있고, 테이블 옆에 앉아서 있을 때 모기가 윙윙 거릴 때 틀어놔도 괜찮겠습니다. 바람 세기 조절 이렇게 하고요. 바람 세기 조절. 사용 시간은 5시간 정도 쓸 수 있어요. 충전해 갖고 쓰는 거기 때문에 충전돼 있는 시간 동안 사용하는 부분은 원활하지만, 저는 오늘 파워뱅크를 갖고 왔기 때문에 지금은 케이블을 연결하지 않았으나 케이블 연결해서 사용할 계획입니다. 키를 낮춰 보겠습니다. 키를 이렇게 낮추면 이렇게 키가 낮춰지거든요. 테이블에서 파리가 몰려드는 경우도 있고, 그런데 얘는 이렇게 놓고 사용을 하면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잠시 끄고 이렇게 또 접어집니다. 이렇게 아주 적게 접어지기도 하고 이렇습니다. 접어진 상태에서도 회전이 되네요. 이렇습니다. 환풍기로도 사용할 수 있고 리모컨도 있어 가지고 온오프가 가능해. 바람 세기 이렇습니다. 식사 중에 파리 날리면 기분 나쁘죠? 사용하기 좋은 것 같아요. 한여름 열대야 때는 선풍기라고 해도 의미는 없는 것 같고, 열대야 아닌 경우에는 쓰기 참 용이한 것 같아요. 모기나 하루살이가 접근을 막아주는 이런 역할을 하네요. 좋네요. 나홀로 차박인데 아주 간단하게 치사량 맥주 두 개 다 먹겠습니다. 편의점에서 사온 밥이요. 고기 굽고 이런 거 귀찮아서 편의점에서 간단하게 초간단 차박을 왔습니다. 이렇게 나홀로 즐기기입니다. 이게 무슨 재미일까요? 무슨 낙이 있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 나름대로 재미는 있습니다. 조용하고 한적한 곳에서 여기서 짭짭을 하고 치사량 맥주 2캔을 마시겠습니다. 어머니표 반찬 깻잎하고 꼬들빼기입니다. 이거하고 편의점표 밥이요. 이렇습니다. 뭐 퀄리티는 없어도 배만 부르면 됩니다. 저는 배만 부르면 행복합니다.
차박 아침, 계마항의 아침 스케치입니다. 한적하고 조용한 계마항 아침맞이. 점심시간이 되기 전에 배가 출출해서 다시 컵라면하고 믹스커피 한잔하기 위해서 물을 끓여봅니다. 끓여봤습니다. 믹스커피 낭만이 있는지 없는지는 모르겠는데 믹스커피 낭만을 즐기기 위해서 커피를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가을 햇살 빛이 강해요. 선풍기 겸 모기 쫓아내는 데 쓰는, 저녁에는 쓰지 않았습니다. 시원해서 접이식이고 굉장히 편리해요. 테이블에서 식사할 때 파리도 날라들지 않습니다. 선풍기 겸 환풍기 하루살이 접근 금지용으로 쓰고 있는데요. 너무 좋은 것 같아요. 이 모델입니다. 광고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습니다. 가을 햇살에 살짝 가을 햇살이 좀 뜨겁네요. 믹스커피의 낭만, 내 맘대로 생각입니다. 믹스커피 한잔 하고 있습니다. 계마항에서 차박캠핑 1박 2일 마칩니다. 다음에 또 봐요. 동출일상이었습니다.